동대문구가 을미년 새해를 맞아 배봉산 해맞이 행사를 열었습니다. 구청 직원을 비롯해 행사에 참가한 주민들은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희망찬 새해를 맞이했습니다. 김병태 기자입니다.
을미년 청량해를 맞아 열린 배봉산 새해맞이 행사. 이른 아침부터 배봉산 근린공원 광장에는 영하 십 도를 넘나드는 강추위에도 불구하고 새해를 보기 위해 모인 주민들로 가득합니다. 행사장 한켠에는 전농이동 자원봉사자들이 삼천여 그릇의 떡국을 마련해 주민들은 매서운 산바람에 얼어있는 온몸을 따뜻하게 녹일 수 있었습니다. 이어 주민들은 저마다 한 손에 소망을 담은 풍선을 들고 배봉산 정상을 향한 발걸음을 내딛습니다. 산행의 어려움도 많았지만 주민들은 서로 밀어주고 당겨주고 덕담을 나누며 산을 오르다 보니 어느새 날이 밝아옵니다. 주민들은 을미년 첫 해돋이 모습을 담기 위해 연신 셔터를 누르면서 가족의 건강과 행복, 소망이 이루어지길 기원하며 희망찬 각오를 다졌습니다. 동대문구 유덕열 구청장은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지역 주민들의 안녕과 번영을 기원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희망찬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하시는 사업들 모두 잘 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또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사 년 한 해를 보내고 을미년 새해에는 주민을 위한 구정행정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CMB 뉴스톡 김병태입니다.